자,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우리 그 회장님께서 간단한 인사를 해주시고 기도를 해주심으로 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예. 고맙습니다. 우리 후보자님 여기까지 오기까지 애들 많이 쓰셨고 또 좋은 말씀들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. 기자님들 오셔서 감사하고 교협의 내일을 위한 좋은 일들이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주님, 우리는 모자라고 연약하고 또 부족하지만 우리가 그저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욕심과 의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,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뉴욕 교협과 이민사회와 성도들과 교회들을 위한 헌신된 일꾼이 잘 선발되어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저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우리 모여든 우리 기자님들과 우리 모두가 다 흡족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의 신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또 이 후보자들의 마음속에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. 수고하신 선거관리위원장 목사님과 위원들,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감사하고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